안녕하세요. 바르고 닥터 고도일입니다.
원장님, 저희 어머니가 자영업을 하셔서 허리가 아프다고 하시는 날이 많은데요. 요새는 걷다가 갑자기 다리가 저릿한 느낌을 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것저것 검색해보니까 그게 척추 협착증일 수도 있다던데 사실인가요?
협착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방치하면 걷지 못할 수도 있고 마비가 올 수도 있고 소변 장애가 생길 수도 있고 아예 휠체어 탈 수도 있습니다.
보통 허리가 아프다 하면 디스크로 생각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척추 협착증은 정확히 어떤 질환인가요?
협착증은 척추 신경이 나오는 관이 좁아져 있는 경우입니다. 물론 이제 좁아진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노화가 돼서 인대가 두꺼워진다든지 뼈가 어긋나서 앞쪽으로 어긋나면 뭐 전방전이증에 의한 협착증, 뒤로 어긋나면 후방전이증에 의한 협착증, 협착증이 있는 상태에서 디스크가 또 튀어나와서 생길 수도 있고, 그래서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신경관이 좁아진 거를 협착증이라고 합니다. 증상은 협착증의 위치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게 허리뼈 5개입니다. 예를 들어서 맨 밑에가 협착이 오면은 발바닥이 저리고 당겨서 걷기가 힘듭니다. 종아리까지. 근데 요 4, 5번으로 가면은 하나 위죠. 무릎 옆쪽이 바깥쪽이 아픕니다. 그리고 엄지발가락 발등 쪽에가 저리고 아파서 걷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근데 그러면 3, 4번 여기는 무릎이 아픕니다. 무릎 위쪽이. 그러니까 같은 협착증이라 그래도 위치에 따라서 3, 4번일 때는 무릎 위쪽이 저리고 당겨서 걷기가 힘들어지고, 4, 5번일 때는 무릎 옆쪽이 아프고, 그럼 위로 가면 사타구니 쪽이 아프게 되죠.
그럼 허리 디스크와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둘 다 허리 아픈 건 똑같은 거 아닌가요?
<laughs> 맞아요. 맞긴 하지만 허리 디스크라는 거는 뼈와 뼈 사이에 있는 물렁뼈의 구조예요. 겉에가 섬유륜이라는 양파 껍질이 싸고 있고 안에는 젤리 같은 수액이 있어요. 디스크가 퇴행이 된다는 얘기는 수액이 물이 빠져나간다는 얘기고, 그러면 충격 흡수 기능이 떨어지는 거죠. 그럼 자동차 같으면 스프링 기능이 없는 거예요. 쇼바가 나간 거죠. 그럼 쇼바가 나가면 차가 쿵떡쿵떡 되잖아요. 이렇게 충격 흡수를 못 하잖아요. 그럼 오래 앉으면 디스크가 이렇게 눌리니까 뼈끼리 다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허리가 아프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오래 앉을 때, 허리를 숙일 때, 배에다 힘을 줄 때, 기침할 때, 예를 들어서 실제로 디스크 환자들은 세수하다가 아니면 샤워하다가 이렇게 실려오는 경우도 있는 게, 허리를 숙이다 갑자기 삐끗하면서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신경을 누르게 되면 응급실로 오게 되는 거죠. 협착증은 되게 갑자기 오는 경우는 없어요. 관이 천천히 좁아지기 때문에 걷는 시간이 자꾸자꾸 줄어들 뿐이죠. 그래서 옛날에는 1년 전에는 1시간 걷던 사람이 협착이 진행되면은 30분밖에 못 걷고, 걷는 시간이 점점 점점 짧아지고 증상이 더 심해지는 거죠.
그럼 어떤 증상이 있을 때 척추 협착증이라고 의심할 수 있을까요?
예, 대표적인 증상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걸으면 다리가 땡기고 저려서 가다가 주저앉아야 된다. 두 번째는 허리를 숙이면 갑자기 증상이 확 좋아진다. 심한 사람은 5분만 걷다가 막 다리가 땡기고 저리고 힘이 없고 막 이래서 막 잠깐 앉으면 하나도 증상이 없어져요. 정상이에요. 잠깐 숙여지면은 관이 넓어져서 그런 거예요.
그렇다면 척추협착증은 어떻게 치료하나요?
그래서 첫 번째로 오면은 대개 약물을 먼저 씁니다. 근이완제, 소염제, 혈액순환제가 또 있어요. 보통은 이제 얼마간은 그렇게 되지만 이제 진행이 되면 그걸로 잘 안 됩니다. 약물로 조절이 안 되면 그 다음 단계는 이제 신경 차단술이나 유착 방지를 뿌려주거나 인대를 강화시켜 주거나 이런 여러 가지 주사요법을 병행을 합니다. 병이 진행될수록 주사 효과가 점점 짧아집니다. 그런 경우는 관을 넓혀주는 치료를 택하게 됩니다. 우리가 보통 한 80세 되면 수술에 대한 부담감을 굉장히 느낍니다. 전신 마취를 안 하더라도 척추 마취도 혈압이 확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한 것만은 아니에요. 고령에서는 보통 이제 시술을 많이 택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수술을 꼭 해야 되는 경우 아니라면 비수술을 택할 수밖에 없는 거고, 또 주사 정도의 통증이라면 그냥 시술하겠다, 자주 하겠다 이렇게 하는 분들도 요즘 많습니다. 관을 넓혀주는 치료는 두세 가지가 정도가 있는데, 한 가지는 아주 가느다란 철사 같은 관이 있어서 그걸 통해서 이렇게 좁아진 데를 넓혀주는 거고요. 관이 좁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넓혀주는 거죠. 그래서 모형을 한번 보면 꼬리뼈로 들어가서 이렇게 보통 2, 3년 정도 효과가 있고요. 너무 좁은 사람들인 경우는 여기다 풍선을 달아갖고 좁아진 부분에 넣어서 풍선을 넣어서 부풀렸다가 넓혀놓고 바람 빼고 나오면, 풍선을 두고 나오는 건 아니죠. 그 다음에 옆에가 더 좁아진 사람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또 추간공 확장술도 저희가 해줍니다. 이렇게 보면 옆으로 나오는 신경이 있죠. 이렇게 내려오는 것도 있죠. 옆으로 나오는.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서 옆 가운데로 하는 거는 풍선이라든지 성형술로 하고, 옆에로 요 작은 구멍으로 나오는 건 추간공 확장술을 통해서 하고. 근데 이제 주의할 점이라고 한다면 수술이 아니잖아요. 칼로 짠 게 아니잖아요. 다 제거한 것도 아니고 구멍만 넓혔는데 다시 좁아질 수밖에 없는 거고, 비수술 의사로서의 제일 어려움은 어떻게 하면은 재발 안 되게 오래 끌 수 있느냐가 제일 치료의 관점이고 병원마다의 노하우죠. 이제 신경외과 의사만 제가 30년을 더 했는데 하나만으로 되지 않더라. 예를 들어서 협착만 제거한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디스크만 제거한다고 되지도 않아요. 수술 잘했는데 다리는 계속 아파요 하는 사람도 많고 하루에도 수십 명. 그래서 결국은 종합적으로 봐줘야 된다. 디스크부터 후관절, 근육, 인대, 뭐 점액낭염 한 7가지 정도를 전체적으로 봐주는 거죠. 그래야 오래 평생 건강해질 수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술을 해야 될 경우가 또 생길 수 있습니다. 어떤 치료를 해도 안 되고 확실한 원인이 있을 때, 예를 들어서 디스크랑 협착이 확실하게 너무 많이 눌렸는데 막 넓혔는데도 계속 아프다 그래. 왜냐면 너무 좁아져서. 가운데로 만약에 신경을 누르게 되면 소변을 누르려고 해도 잘 안 나와요. 그리고 엉덩이 쪽에 감각이 만져도 잘 몰라요. 이런 경우는 응급수술을 해야 될 경우고요. 그 다음에 발목을 못 들어요. 이렇게 힘이 없어서.
그게 계속 진행이 되거나 그 원인이 확실히 디스크나 협착이 있다면 수술로 제거해야 합니다. 근데 디스크 협착이 발목을 담당하는 신경이 있지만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MRI상에. 그런 경우는 수술하면 안 됩니다. 그거는 고칠 수 있어요, 비수술로.
그럼 수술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수술은 이제 그 원인을 제거하면 됩니다. 내시경으로 들어가서 제거할 수도 있고요. 미세현미경으로 좁아진 뼈를 제거할 수도 있고요. 디스크 같은 건 뭐 고주파로 지져버리거나 레이저로 내시경으로 지져버릴 수도 있는 거고, 이제 그게 너무나 심해서 뼈를 너무나 많이 제거해야 된다 그러면 나사못으로 고정하는 수도 있습니다. 척추 협착증 바로 세우는 팁. 첫째, 아침 기상 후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중년이 되면요, 허리 기능이랑 뭐 근육이랑 다 뭉쳐있기 때문에 바로 움직이지 마시고 천천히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스트레칭 하는 방법은 누워서 하는 거를 먼저 해주십시오. 좋아진 다음에는 앉아서 서서 하는 걸로 옮겨주면 됩니다. 두 번째, 협착증 환자들은 걷기가 힘듭니다. 걸으면 다리가 땡기고 아프죠. 그래서 하체 근육을 키워주는 운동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좋아지면 허리 근육을 키우는 운동으로 옮기셔야 됩니다. 실내 자전거부터 먼저 타세요. 세 번째, 바른 자세 습관을 유지하십시오. 생활 습관 중에서 소파에 앉는 거 피해 주시고요. 등받이에 있는 의자에 앉아 주시고요. 방바닥에 앉지 말아 주십시오. 한쪽 다리 꼬고 앉거나 구부정하게 앉지 마십시오. 우리 PD님 자세 안 좋습니다.
원장님, 오늘 알려주신 내용만 잘 지켜도 척추협착증 걱정은 덜겠네요.
말씀드린 그 원인을 정확히 찾고 거기에 맞는 대처를 한다면 문제없이 잘 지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내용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